피의자 추경호 국민의힘 전 원내대표는 더 이상 숨지 말고 진실을 밝히십시오. 특검의 계엄 해제 의결 방해 의혹 수사를 위한 국회 사무처 압수수색 영장에 추경호 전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피의자로 적시된 사실이 밝혀졌습니다. 추 전 원내대표는 의총 장소를 수차례 번복하고 본회의 연기를 의장에게 요청하는 등 국민의힘 의원들의 국회 계엄 해제 표결 참여를 방해했습니다. 국민들께서 똑똑히 기억하고 계십니다. 더구나 추 전 원내대표는 계엄 선포 당일 정무수석, 국무총리, 대통령과 연이어 통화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계엄 가담을 의심할 수밖에 없는 정황입니다. 그럼에도 추 전 원내대표는 온갖 변명으로 진실을 감추고 국민을 기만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거짓말을 해도 진실을 덮을 수는 없으며 국민적 분노만 키울 뿐임을 모르는 겁니까? 내란 수괴 윤석열과 공범 김용현, 이상민 모두 모르쇠와 거짓말로 일관하다 끝내 구속되었습니다. 피의자 추경호 역시 여당 원내대표로서 계엄 해제 의결을 방해했다면 처벌받아 마땅합니다. 더 이상 국민을 우롱하지 말고 지금이라도 모든 진실을 낱낱이 밝히고 국민 앞에 사죄해야 합니다. 특검은 철저하고 신속한 수사를 통해 내란을 기획, 지시한 내란 수괴와 이에 부역한 국민의힘 지도부 등 모든 공범들을 일벌백계해야 합니다. 법과 정의 앞에서 어떤 예외도 어떤 특권도 있어서는 안 됩니다. 진실은 끝내 승리할 것입니다. 내란 총리 한덕수, 구속이 가까워지자 거짓말을 인정했습니다. 대국민 사기극의 끝은 구속입니다. 내란 총리 한덕수가 늘어놓던 말이 거짓임이 드러났습니다. 지금까지 계엄 당일 선포문을 받은 적이 없다고 주장하더니 씨씨티비 영상이 드러나자 내란 수괴 윤석열이 선포문을 줬다고 실토했습니다. 구속이 임박하자 결국 거짓말을 포기하고 자백한 것입니다. 팔 개월 동안 모르쇠와 거짓말로 국민을 속인 대국민 사기극이 마침내 드러난 것입니다. 한덕수 전 총리는 내란 공범임을 감추려 대선에 출마한 것임이 분명해졌습니다. 부역자 한덕수의 이름은 국민과 역사에 기록될 것입니다. 한 전 총리는 오십 년 공직자의 명예와 긍지를 포기하고 윤석열, 김건희의 국정농단을 눈감아주며 특검을 거부했습니다. 심지어 불법 계엄과 내란을 방조하고 가담한 사실까지 드러나고 있습니다.
내란 총리직 수행에 이어 내란 세력과 손을 잡고 대선 후보로까지 출마해 국민의힘 후보 교체 쿠데타까지 가담하며 국민을 속이고 모욕했습니다. 이제 국민을 속인 대국민 사기극의 끝은 구속입니다. 내란의 부역자 한덕수는 국민께 사죄하고 당시 계엄의 전모와 실행, 국무회의 실체까지 불법 계엄과 내란을 방조하고 가담한 범죄 사실 모두를 자백해야 합니다. 공직자의 모범 사례가 되어야 할 사람이 공직자의 명예를 훼손한 최악의 사례가 된 현실을 국민과 역사는 분명히 기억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